네, 안녕하세요. 어, 저는 학사 편입을 하려고 경영학 학사를 취득 중인 고정민이라고 합니다. 그 성적이 나왔을 때 그 좀 잘 나와서 좋았었는데 이렇게 장학금까지 받게 되어서 일단 너무 기쁘고 어, 좋은 강의 들려주신 교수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어, 에듀윌이 공무원이나 자격증 취득을 위한 사이트인 줄만 알고 있었는데 평생교육원도 있는지 몰랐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확 비교를 해보니까 확실히 에듀윌이 장학제도라든지 다양한 혜택도 있었고 가장 그만큼 인지도도 있었기 때문에 가장 믿을만 했었던 교육원이었습니다. 저는 담당 선생님께서 굉장히 친절하시고 구체적으로 학습 계획도 짜주시고 제가 궁금했던 질문 같은 것도 확실하게 답을 해주셔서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저는 인간관계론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그 학습 과정 중에 셀프 테스트를 하는 게 많은데 그 과정을 통해서 제가 어떤 유형의 사람인지를 알 수 있다는 점이 좀 흥미롭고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음, 아무래도 인터넷 강의이기 때문에 혼자 강의를 듣다 보면은 마음이 조금 느슨해지거나 풀어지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시간과 장소, 과목을 확실하게 정한 뒤에 학습을 했습니다. 처음에 저도 막무가내로 강의를 들었었는데 컨디션이 안 좋다거나 하는 핑계로 자꾸 미루게 되더라고요. 그 뒤로부터는 확실하게 시간과 장소를 정한 뒤에 학습을 했고, 또 저는 장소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한 군데서만 하면은 집중이 잘 안 돼서 장소를 바꿔가면서 하니까 집중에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그 학점은행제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처음에 어떤 방식으로 학점을 취득해야 하는지 또는 어떤 과목을 들, 들어야 하는지 굉장히 막막하실 텐데 우왕좌왕 하시지 마시고 담당 선생님과의 충분한 상담 후에 학습을 하시면 됩니다. 또 편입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에듀윌의 편입 장학제도도 있으니까 뭐 다양한 혜택들도 찾아보면 좋을 것 같고, 준비하다 보면은 다른 공부도 할 게 많아서 한 가지 공부에 집중하기 쉽지는 않겠지만 다들 준비 잘 하셔서 좋은 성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